하리의 시간. 여행 첫날, 제일 먼저 찾은 곳은 곤충 박물관이었어요. 우와, 엄마, 이거 진짜 살아있어? 여기 애벌레 좀 봐. 진짜 크고 통통해. 하리는 장수풍뎅이 앞에서 눈을 떼지 못했어요. 장수풍뎅이를 손에도 올려보고 이리저리 관찰하는 하리 눈이 반짝였어요. 그런데 엄마가 자꾸 시계를 보며 말했어요. 하리야, 이제 워터파크 가야지. 우리 늦겠어. 응, 근데 나 이거 더 보고 싶어. 하리는 아쉬움 가득한 얼굴로 장수풍뎅이를 바라봤어요. 드디어 워터파크 도착. 엄마, 나 누워서 물에 뜰 수 있어. 이것 봐봐. 엄마, 아빠, 나 수영 잘하지? 나 봐봐. 하리는 너무 신나서 목소리를 높였어요. 아빠랑 신나게 놀고 엄마도 바닥에 앉아 몸을 담그며 사진을 찍고 웃었어요. 하지만 곧 엄마 아빠는 하리야, 저기 미끄럼틀 타보자. 하리야, 온천탕 들어가 보자. 하리야, 파도풀 많이 했어. 조금 쉬다 오자. 하리가 신나게 놀 때 자꾸 이것저것 제안하기 바빴어요. 하리야, 저녁 먹고 숙소로 가자. 뭐 먹을래? 핫도그랑 추러스 먹고 싶어. 그런 건 간식이고 밥을 먹어야지. 삼겹살 먹자. 하리는 시무룩해하며 응 대답했어요. 때보다 더 반짝이던 하리의 얼굴은 점점 어두워졌죠. 저녁을 먹고 숙소. 하리는 더 놀고 싶어서 제잘제잘하며 침대 위를 방방 뛰었어요. 엄마는 뒷정리를 하고 아빠는 어깨를 주무르며 말했어요. 허허, 몸이 푹칙하네. 그러게, 아휴, 너무 피곤해서 누우면 바로 잘 것 같아. 하리야, 이제 자야지. 내일 또 놀려면 일찍 일어나야 해. 응. 하리가 시무룩하게 대답하고 눕더니 금세 잠들었어요. 잠든 하리를 보며 아빠가 말했어요. 그래도 하리는 진짜 좋아했지? 둘은 하리의 꿀잠 자는 얼굴을 보며 피곤도 잠시 잊었어요. 다음 날 아침, 세 가족은 전망대가 있는 테마파크에 갔어요. 안내 지도를 보며 하리가 도장 찍기야, 내가 길 찾아볼게. 그러자 아빠가 빨리 찾을 테니 잘 따라오면 돼. 나도 찾아서 가보고 싶은데. 하리는 답답했어요. 여행 온 후 마음껏 해본 게 아무것도 없어서 속상했지요. 또 하리가 놀고 싶어 하던 키즈룸에 들어가자마자 엄마가 말했어요. 하리야, 우리 볼 게 아직 많아서 오래 못 있어. 빨리 돌아다녀야 해. 아빠도 모자 아래로 인상을 찌푸리며 말했어요. 아빠는 저 의자에서 조금만 쉬다 갈게. 하리는 그 말에 천천히 돌아섰어요.
테마파크는 넓었어요. 어른인 엄마 아빠도 더운 날씨에 지쳤죠. 엄마, 나 못 걷겠어. 발이 아파. 이제 다 컸는데 그래도 걸어야지. 초등학생이면 모두 걷는 거야. 하리는 고개를 푹 숙였어요. 몇 걸음 후. 나 다리 안 아파. 엄마 아빠 먼저 가봐. 내가 여기 있다가 슝 뛰어갈게. 갑자기 하리가 쭈그려 앉아 있다가 뛰었어요. 그 모습을 보고 엄마 아빠도 웃으며 힘이 났죠. 숨이 차 헉헉 땀 흘리면서 하리는 엄마 아빠의 웃는 모습을 바라보았어요. 그날 밤 엄마는 가방 정리를 하다가 하리가 접어놓은 구겨진 테마파크 지도를 발견했어요.